라디오 받아쓰기. 재미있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 학창시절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잘 듣고 여러분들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문장은 이거예요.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아마 기나긴 명절 동안 이 한 문장을 고민하신 게 아닌가 싶을 만큼 난해한 문장으로 돌아온 우리 작가님의 문장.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요렇게입니다. 처음 해치는은 나를 해한다 이런 뜻일 거고, 뒤에 헤치고는 막 헤치고 달려왔다 요 뜻일 텐데, 요거 이제 맞춤법에 유의하셔서 보내주시면 좋겠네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보내주신 분들 중에 추첨해서 도시락 선물 드릴 거고요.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요 문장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세요. 가나다라디오, 라디오 받아쓰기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 문장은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였는데요. 문장에서 해치는, 해치는 이렇게 두 개 헷갈리는 해치는이 <laughs> 나왔습니다. 이 아, 이냐, 어, 이냐 요 맞춤법도 사실 헷갈리죠. 해치다와 헤치다도 그 중에 하나인데, 해치다, 앞쪽에 나온 해치다, 아, 이의 해치다는 손상시키거나 해롭게 하다, 다치게 하거나 죽이다의 뜻이에요. 사람을 해치다, 생명을 해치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해치다, 어이에 해치다는 속에 들어있는 것을 드러나게 하려고 젖히다, 이겨나가다 등의 뜻입니다. 덤불을 헤치다, 어둠을 헤치다, 그 어려운 일을 헤쳐나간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문장에서 나를 해치는, 여기서는 아, 이의 해고요. 떠오르는 태양의 그 해, 그리고 쓰나미를 헤치고, 이거는 어이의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문장에서 쓰나미라는 단어가 나왔죠. 쓰나미는 지진이나 화산 폭발로 발생하는 해일을 뜻하는데요. 이 말은 일본어입니다. 그래서 지진 해일로 순화가 됐어요. 앞으로는 쓰나미 대신에 지진 해일. 이 말도 우리가 조금씩 익숙해지는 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지진해일이라고 많이 이제 바꿔 쓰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은 그래도 익숙해지는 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바꿔 쓰면 나를 해치는 지진해일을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요게 발음 문장입니다.
자, 받아쓰기들 오늘 잘 맞추신 것 같아요. 홍상현님 반갑습니다. 쭈디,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잘 맞춰주셨고요. 일팔사이 님도 잘 맞춰주셨고, 우주맘님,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일 등 도전 하셨고요. 소금숙님도 해치는 헤치고 잘 맞춰주셨고, 아, 흰둥이에서 틀리셨네요. 흰둥이는 의이, 흰, 흰둥인데 흰둥이 요렇게 쓰셨는데 희, 희다 할 때는 또 의, 의 발음, 의, 이 발음이, 아, 맞춤법이 들어가잖아요. 요걸 또 신경 써주시면 좋겠고, 개밥바라기님도 잘 맞춰주셨고, 우리 삼구사 하나님도 잘 맞춰주셨고요. 칠팔이사님도 흰둥이까지는 조금 바쁘셨던 것 같아요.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반가워요! 라고. <laughs> 흰둥이 쓰고 반가워요 하고 싶으셨을 텐데 바쁘셔서 흰둥이는 그냥 빼신 걸로. 훈남정음님도 반갑습니다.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노래는 함영재 커피 한 잔과 당신 신청해요 하셨고요. 우주맘님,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나를 해치는 살을 헤치고 달려온 지방흡입이 필요합니다. 아직 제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괜찮아요. 제가 아까 그 보내주신 사진으로 봤을 땐 이 킬로그램에서 막은 거는 정말 성공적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팔이삼팔 님, 쓱 지나가 버린 추석 연휴가 출근길 발걸음을 가볍게 합니다. 며느리 딸 시어머니 아내 엄마 역할 전부 챙겨야 하니까 진짜 힘들어요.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흰둥이가 대단하군요. 칭찬해줘야겠어요. 가끔 이렇게 왜 주인 찾아가는 그 개들, 큰 개들, 뭐 먼 길 찾아서 가는 그런 거 나오면 되게 짠하잖아요. 갑자기 정말 그 지진해일을 헤치고 뛰어가는 흰둥이의 그 모습이 그려지면서 짠하네요. 칠팔삼육 님, 아니 왜 그렇게 위험한 곳에 가가지고 흰둥이를 생고생을 시켰어? 조심하세요 하셨고, 일이일육 님도 잘 맞춰주셨고, 동물이든 사람이든 위험을 무릅쓰고 달려온다는 건 깊은 사랑입니다 하셨고, 프리티님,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허리를 삐끗했는지 너무 아파서 물리치료 받으러 갑니다. 가기 전에 받아쓰기는 꼭 하고 가려고 기다렸어요 하셨고요. 삼오팔 하나님, 나를 해치는 순환이를 헤치고 달려왔다. 아, 순환이 쓰셨군요. 뭔가 해치는과 해치는인 것 같은데 요거를 명확하게 쓰자니 조금 뒷부분만 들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또 삼이육공 님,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나오는까지는 잘 맞추셨는데 흰둥이, 흰둥이라고 <laughs> 쓰셨어요.
요건 그냥 오타겠죠. 삼오팔 하나님께서 아, 선물을 받고 싶었는데 흰둥이를 버리고 와서 안타깝네요. <laughs> 라고 하셨고요. 다다님, 쭈디 안녕하세요. 해피 추석 끝나고 출석합니다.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사랑스럽네요 하셨고, 간석동 제키님, 분당 여신 쭈디 간석동 제키 출격합니다. 출석 인사해 주셨고요. 강형님, 나를 해치는 해일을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해라고 쓰셨어요. 헤치고, 지혜 할 때 그 헤치고라고 쓰셨는데 못하겠죠. 또 맹꽁님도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귀엽네요. 아침에 봤던 검둥이 생각도 나고요. 이 검둥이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진짜 새카만 검둥이를 <laughs> 해필 오늘 또 만나셨군요. 민들레님도 잘 맞춰주셨고, 코알라님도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잘 맞춰주셨고요. 김광회님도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잘 맞춰주셨고, 아까 우리 우주맘님은 문자로도 주셨죠? 하시면서 고주망태처럼 술 먹은 지가 언젠지라는 문자까지 같이 주셨어요. 다양하게 정답들 보내주시고 오늘은 오답은 별로 없었는데 약간의 그런 오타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당첨자는 바로바로 이분입니다. 카톡으로 보내주신 김광회님, 나를 해치는 쓰나미를 헤치고 달려온 흰둥이 아주 빠르게 정확하게 보내주셨고요. 오늘 당첨되셨습니다. 저희가 도시락 쿠폰 보내드릴게요. 많은 분들 참여 감사드리고 내일이 수요일이잖아요. 그러면 내일은 글짓기가 있는 날입니다. 내일 또 어렵다고 피하지 마시고 글짓기에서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